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. 내가 조경학원을 갔어요. 수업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갔는데 카드를 찾아요. 카드를. 국비학원이라 카드를 체킹해야 돼요. 저기 출근 카드. <laughs> 근데 거기가 무슨 운동장 같은데 어, 수도가는 아니고 그 어떤 그런 시설물에 옆에 있는데요. 내가 거기서 카드를 찾아요. 그런데 버려진 카드가 두 장 정도 있어요. 뭐라고 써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굉장히 추상적으로 써 있습니다. 글자도 못 알아보겠어요. 오다 보니까 또 하나가 버려져 있어요. 그래서 주워 봤습니다. 내 건가 싶어서. 근데 내 게 아니었어요. 근데 그래서 버렸습니다. 잃어버린 사람이 와서 가져가라고 버렸습니다. 그리고 교실에 갔는데요. 교실에 갔는데 내가 지각을 해서 사람들이 다 나가 있어요. 근데 겉옷을 다 벗어놓고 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옷 중에서 내 옷이라고 생각되는 옷을 그거를 황토색의 그 쪽제비 털이 그 둘레 돌려 돌아가면서 있는 그 오리털 롱 후드가 있습니다. 그게 내 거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또 주머니를 넣어갖고 카드를 찾아봤는데요. 카드가 한 다발이 나오긴 하는데요. 내 카드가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이상하다 하고 보니까 그게 내 옷이 아닌 거예요. 어떻게 내 옷이랑 똑같은 옷이 그렇게 꿈에 나오나 모르겠습니다. 그래요. 어찌어찌 해갖고 그 사람들이 왔는데 <laughs> 자리에 다 앉았어요. 앉았는데 안영미 그 개그맨 안영미랑 똑같이 생긴 여자가 뒷자리에 앉아 있어요. 그 까부는 여자 세 명이가 그렇게 뒷자리에 앉았는데요. 내가 이제 클래스를 한번 딱 이렇게 중간 자리에 앉아가지고 한번 체킹을 딱 하니까요. 시선이 마주치니까 나랑 갑자기 나한테 메롱을 하는 거야. <laughs> 세 명이가 아주 장난을 어떻게 이렇게 장난을 치는지. 어, 너무 웃겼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쨌든 내가 그 checking이 여전히 안 돼가지고요. 교무실까지 가가지고요. 그 교무과 팀장 놈한테 내가 아, 나 이게 안 됐는데 괜찮냐? 어? checking이 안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랬는데 뭐 어, 내가 잘 못 알아듣겠는데 어, 오늘은 checking을 안 해도 된다는 것 같이 얘기를 해요. 괜찮다는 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강사가 출석을 부르는데요. 내 이름이 두 번째로 불렸습니다. 그래서 대답을 했더니 뭐를 상자를 주는 거예요. 그래 내가 이제 손을 뻗어가지고 봤는데 강사도 이렇게 손을 뻗어서 내가 중간 자리니까 손을 뻗어서 주는데 한번 한번 이렇게 주는 것 같이 주다가 약간 빼다가 두 번째 딱 주는 거예요. 응? 그래서 뭔 장난을 쳐 지금 <laughs> 하면서 이제 분위기들을 왜 이렇게 다 장난치는 분위기지? 응? 그래가지고 이제 받게 받았는데 받고 나서 또 깜짝 놀란 게 거기에 카트라이더 조그만 자동차를 탄 장난감 그 대가리 큰 인형들이 잔뜩 있는 거예요. 응? 카트라이더 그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 어? 한 24개 정도는 넘는 것 같아. 한 타스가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 이런 걸 주나 내가 애도 아닌데. 근데 그 절반은 장난감이고 절반은 뭐 저기 사탕 캔디류예요. 그 모양은 똑같은데 그래가지고 그게 성분이 엿이 들어있다고도 써있고 뭐 그렇게 써있습니다. 분명히 그것은 캔디류예요. 그래서 내가 구상을 합니다. 이것을 누구한테 나눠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예. 참 어렵습니다. 꿈이. 뭐가 시작이 될 것 같긴 한데 분명히 하나님은 큰 거부터 안 준다고 그러니까는 뭐가 시작이 되긴 되는데요. 예. 그렇습니다. 예. 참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. 이번 꿈에 카드 마치겠습니다.